어머니 일어나셨어? 벌써?
새우가 깡깡거려 있네. 그래 언제 내놔 게네. 좀 녹고로 있어야 돼.
저희 아침 해주시게요?
당연히 해드려야지. 내 어찌냐 저녁을 잘 얻어먹는데. 할배가 참 맛있단다.
참 맛있다요.
몇 시에 일어나셨어요?
난 네 시 이십이 분에 일어나. 아침마다 아침마다를 보거든. 아침마다 네 시 이십일 분에 한다.
아침마당이 그렇게 빨리 하나?
아침마당 그거는 꼭 보거든.
이제 주방도 걸어서 잘 가시네요.
삼 개월 되면 완전히 그렇게 그렇게 수술은 참 잘 됐다.
도와드릴까요?
응, 좀 까주라. 금방 나왔어.
이거 새우 녹은 거 맞아요? <laughs> 너무 차가운데? 이거 녹은 거
아이고 손실이겠다. 깡깡하래.
<laughs> 녹았다면서요?
아이고 깡깡하래.
어머니 요리 잘하세요?
내 사전에는 어려움이 없다. 아무리 한 것도 내가 해 들어가 한다.
손 다치시는 거 아니에요?
안 다친다.
어머님 칼질은 배우신 거예요?
이 머리에서 연구가 노대. 그리고 이걸 머리에 맛이 있겠다. 그런 판단을 해갖고 내가 공부는 잘했지. 글지기 대나무 일 등 해갖고 상 따고 노래 잘해갖고 공책 따고 노래 같은 건 참 잘해 내가 가면. 낙양성 심리화에 높고 낮은 저 무덤 우리네 인생 한번 가면 거기 저 무덤 될 터인데. 나는 불렀던 노래는 절대로 안 한다. 안 한 노래를 하지.
방금 부른 노래 제목이 뭐예요?
성주풀이.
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이 노래는 집터를 관리하는 성주신을 기리는 노래로 무당이 부르던 무가가 민가에 퍼져 민요화된 남도민요 가운데 하나이다.
낙양성 심리화에 높고 낮은 저 무덤.
왜 그 노래로 부르셨어요?
인생이 너무 살다가 허무하잖아. 우리는 인생 한 번 가면 다시 못 오는 인생인 게. 이 나이가 든 게네 자꾸 슬픈 마음만 들고 슬픈 마음만 들고 희망이 있다면 이 다리가 건강해갖고 완전 걸을 때 중국 여행 가는 게 꿈이다. 내가 중국 가게 해줄게요. 그렇거든. 김강백 선생.
어머님은 무슨 음식 좋아하세요?
아꼬찜을 제일 좋아한다. 아꼬찜.
아구찜 말고 또 좋아하는 거 있으세요?
옥동. 우리 할배도 뭐 옥동 좋아하고 깔치도 좋아하고.
갈치요?
깔치. 이 옥수수, 이 찰옥수수인데 너 까가서 녹아가 무라 둘이 갈라 무라. 이 찰 삶은 기다.
너무 많은데?
두 개만 먹을게요.
아니 둘이 갈라 먹으면 멋이 거의 많아. 미나리 찌진 구워줄게. 이거 미나리. 나 미나리 참 좋아. 미나리 저기 사람한테 좋다. 천식에도 좋고 미나리 참 올면 좋다고.
오! 오! <laughs>
나 지진구면 탁 이리 비빈다.
혹시 어떻게 배우셨어요?
내가 연구를 해갖고 이리 하면 되겠다. 그런 판단을 내려 이렇게 비비자.
진짜 똑똑하시다.
나는 왜 아침밥이 먹기 싫고
저희도. 난 좋은데.
밥이 아가씨들 밥이랑 쪼개 담았다. 이만큼 담으면 되나?
좋아요.
시장가 목소리 크다 소문나. 목소리가 사실 시장가 물, 물 주고.
아버님, 맛있으세요?
예, 맛있어요, 먹게.
배고프셨어요?
어, 어차피 다 먹었어요.
고등어 안 드세요?
어?
다 남기셨는데?
다 남기셨.
아버님, 밥이 남았어요.
예, 밥, 예, 많이 먹었어, 밥.
아, 아버님 남은 거 내가 먹게. 아니, 우리 할배가 밥을 많이 나갔네. 배가 불렀네.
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반찬 없지만 맛있게 먹어.
맛있어요.
미나리전 처음 먹는데 맛있어.
맛있다. 등들이 풀인 고기가 제일 영양가가 많단다. 고등어 많이 먹어라.
등들이 푸른.
이 고등어 등들이 풀이잖아.
등,
등이 풀이잖아. 등이. 등이 풀이잖아.
등 푸른 생선 그거
응, 등 푸른 생선. 병동에 들어가면 할매들 또 노래 불러주라고 난리기다. 나 웃기거든, 남아에. 웃기는 거기 참 보통 갖고 재주 갖고는 못 웃긴다.
언제부터 웃기셨어요?
다섯 살 먹을 때부터 춤추고 노래하면 우리 아버지하고 엄마하고 좋다고 다섯 살 붙어서 그 끼가 있는 게라.
타고난 거예요?
그래. 타고난 재주라서 웃기지. 이 세상 살아가는 데는 재미나게 살다 가야 된다. 우리 할배는 재밌게 안 살라 해. 노래하면 뭔 그런 소리라. 싫어하는 게라. 할배하고 내하고 이게 안 맞는 게라. 우리 오후에 앉아 저 시아바이는 노래를 너무 좋아한다 그네. 나는 노래하는 그런 옆에 차고 댐시 노래 그만 막 듣는다 그네. 일하러 가도. 그러면 할멈은 할멈 또 노래를 싫어한다 그네. 내가 너 할배하고 내하고 만나시면 딱 짝꿍이 맞았겠다. 그랑게
지금이라도 바꾸세요.
그 바꿔주러 갈까? 이게 나도 재산 많다.
어머니, 그러면 결혼할 때 착하고 정직한 사람이 좋아요?
응.
재산 많은 사람이 좋아요?
나 착하고 정직한 사람.
어, 진짜요?
응. 재산은 살면서 모으면 되거든. 근데 사람이 중요한 게라. 착하게. 정, 저 양반 착하고 정직한 게라.
음.
나는 만약에 죽었다 다시 태어나면 당신하고는 결혼 안 하고 싶다. 음. 음.
아버님 때문에 감동받았던 적 있어요?
이제 뇌경색 수술 안 하고 술을 많이 먹었어. 술을 먹고 이 내 다리 아프다고 펑펑 울어 사는 기라. 그부가 나를 생각하긴 생각하고 있구나. 그리 울어 샀대. 내 다리 아프다고.